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삼 년 열여섯 번째 주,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부활이 없다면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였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것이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신 것이 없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아멘. 자, 묵상 일 번 일 번입니다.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어떠한 견해들이 있습니까? 당시 고린도 지역에서는 특별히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이 죽음 이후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당시에 어떤 사상들을 쫓아서 부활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런 견해들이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무엇보다도 당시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었던 것은 플라톤 사상입니다. 플라톤 사상이라는 것은 이원론적인 생각이죠. 육과 영을 분리해서 육체에는 죽으면 그냥 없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영만 살아서 그거는 이제 영원한 고상한 삶을 살게 된다. 이런 견해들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런 이원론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서 육체는 그냥 죽으면 그냥 없어지는 거고 영만, 그래서 혼이 못 돌아다닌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그 당시에 에피쿠로스 학파라는 그런 철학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체의 즐거움을 쫓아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부류를 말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육체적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이니까 육체가 이제 끝났다. 그러면 모든 건 다 끝나는 것이다. 그래서 육체의 죽음과 동시에 사람이라는 인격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고, 그리고 그냥 사라지는 것이다. 끝나는 것이다. 라는 견해입니다. 유물론적인 그런 사고와 비슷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죽음 이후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 육체가 다다. 뭐 이런 견해를 가진 사람들의 입장입니다.
세 번째는 신비주의자적인 그런 관점들입니다. 그래서 신과 합일이 돼가지고 이 땅에서도 신과 함께 그런 지상 낙원을 누리고 죽고 난 다음에는 천상 낙원을 누린다. 그래서 이 땅의 삶들이 신과 함께 하면서 또 죽음 후에도 신과 함께 하면서 영원히 사는 그 모든 것, 아, 이것이 죽음과 또 삶의 전부다라고 그래서 삶과 죽음 이 모든 것들 속에서 늘 그냥 즐거움과 행복만 있다라고 주장하는 신비주의자적인 그런 견해들도 있습니다. 아, 이런 사상들은 잘못 이단에 빠지는 경향들이 많죠. 그래서 이 땅에서 지상 낙원을 그렇게 만든다. 그래서 집단 생활을 하면서, 아, 그래서 이상하게 사람들이 그것이 천국이다. 이렇게 이제 잘못 세뇌시켜가는 잘못된 신비주의적인 그런 아, 사상들이 그 당시에도 여전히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그런 부활은, 우리가 믿는 그런 부활신앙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육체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이 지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계속 부활이 어떤 것인지 그 실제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당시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런 잘못된 사상들을 고쳐가면서 자세히 길게 이 부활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번입니다. 부활과 그리스도는 어떤 연관성을 가집니까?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부활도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완전히 죽으셨기 때문에 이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님의 부활도 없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구원자라는 뜻이죠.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 죄에서 구원해 주신 분입니다. 죄의 결과가 뭡니까? 죽음이죠. 그래서 죄의 결과인 이 죽음, 이 죽음에서 만약에 모든 것들이 끝났다. 그러면 죄의 결과로 끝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죄에서 사실 승리할 수 없는 것이고 죄에서 뭔가 우리를 구원해낼 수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분이 죄의 결과인 그 죽음, 그렇지만 거기서 이기심으로 그것을 승리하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죄를 이기신 그분이 되신 것이고 죽음을 이기신 그분이 되신 것이고, 그래서 그가 죄에서 이기셔서 우리를 죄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세워가시는 것이고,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가면 결국 우리도 죄에서 이겨서 승리할 수 있다. 아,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죄의 승리, 이런 것을 얘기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그리스도 구원자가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죄의 승리, 부활, 그리고 예수 구원자, 아, 그 우리의 삶, 이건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의 부활과 그리스도는 직접적으로 부활이 없다. 그럼 그분도 그리스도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부활하셨기에 그분이 우리의 그리스도 구원자가 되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삼 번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왜 그리스도인들은 불쌍한 사람들이 됩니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부활이 없다. 아, 우리는 부활을 전했는데, 아, 그 부활이 없다 그러면 그것은 헛된 것이고 거짓된 것이 되어져 버리는 것이죠. 그 믿음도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죄에서 사함을 받고 죄 용서를 받고 죄를 이겼다. 아, 근데 그런 부활이 없으면 죄의 결과로 끝나고 버린 거니까 죄 사함도 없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은 영원히 죽고 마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그냥 이 땅에서라도 좋은 것이다 라고 살았지만, 우리는 영원한 것들을 기대하면서 또 이 땅의 삶들 속에서 그 길을 따라가갔는데, 아, 그것이 끝에 가니까 아무것도 아니다. 얼마나 허망한 결과를 낳게 됩니까? 그래서 만약에 우리에게 이 부활이 없다면 정말 어느 누구보다도 불쌍하고 참 한심한 그런 삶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는 것이죠. 어, 만약에 우리가 부활이 없다 그러면 우리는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입니다. 아, 죄에서도 용서를 못 받는 것이죠. 영원히 죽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쌍한 존재가 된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분이 지금 우리를 영원한 그 나라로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영원한 영생의 걸음을 걷게 하신 그분과 함께 영원한 걸음들을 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부활의 신앙에 바로 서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걸어가셨던 죽음과 부활의 그런 길들을 우리가 확신하고 우리도 그 길을 잘 따라가서 부활의 신앙으로 날마다의 삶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인도함 속에서 영생의 걸음들을 잘 걸어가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